행복한 아침입니다. 오늘 교과 새벽 기도에 참여하신 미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는 어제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되어지고 받아들여진 존재라는 사도 바울의 증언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 삼으신 우리를 위해서 하늘의 모든 축복을 준비하셨다는 복된 소식, 즉 복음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늘의 축복을 받기 위하여 선택된 하나님의 자녀 되심에 감사하십니까? 우리가 다시금 이 아침 우리를 위하여 준비된 하늘의 축복을 소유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을 소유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는 바로 기도가 있습니다. 시대의 소망 백사십삼 페이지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은 궁핍한 자와 애통하는 자들의 기도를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가지고 올라가고 인간 자녀들에게 축복과 소망, 용기, 도움과 생명을 가지고 내려오고 있다. 하나님의 천사들은 땅에서 하늘로, 하늘에서 땅으로 항상 왕래하고 있다. 곤고한 자와 고통당하는 자들을 위한 그리스도의 기적은 천사들의 봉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 하늘의 사자들의 봉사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갖 축복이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이르러 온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 기도로서 주님께 나아갈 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하늘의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늘의 축복을 위하여 기도로서 교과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 저희에게 하늘의 축복을 소유할 수 있는 이 특별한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시여, 오늘 저희가 다시금 에베소서의 말씀을 읽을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여 주시사 우리의 모든 심령마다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발견하며 주님께 찬양을 드리는 그러한 생애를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인도하심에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오늘의 주요 본문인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을 화면을 보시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오늘의 주요 본문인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은 에베소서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의 긴 문장 가운데 이 두 번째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바와 같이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십사 절은 크게 세 가지의 다른 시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은 현재 시제로 기록된 본문 가운데 하나인 것이죠. 바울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도 바울은 이 문장을 현재의 시제로 사용함으로써 우리의 죄가 사해지는 것은 현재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감추어짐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를 이 보통 값없는 은혜라고 말하죠. 그것은 우리가 얻은 구원이 아무런 조건 없이 얻어진 구원이기 때문에 그 은혜를 값없는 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때때로 이 값없는 은혜와 값어치가 없는 은혜를 혼동하곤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주어진 구원은 그 값을 우리 주님께서 모두 지불하셨기 때문에 값이 없어진 은혜이지 그 자체가 값어치가 없는 그러한 은혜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여기서 이사야 선지자는 주님의 값없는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돈이 없이라는 말과 사라는 말은 서로 충돌되는 모순입니다. 돈이 없는 사람은 절대로 물건을 살 수 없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 주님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지금 하라고 명령하고 계신 것일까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죠. 우리가 음식을 가지고 큰 도시의 대로변에서 이 굶주린 사람들과 노숙자들에게 돈 없는 사람도 와서 사 드세요 라고 외친다고 가정해 보면 사람들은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살 수 있는가 라고 질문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사야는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에 대해서 왜 돈 없이 값없이 사라고 그렇게 말했을까요? 여기서 사라는 말은 하나님이 그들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제공하시는 모든 것은 가치가 있는 것이므로 그것을 위해서는 반드시 어떤 거래, 즉 대가의 지불이 요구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에게 회복된 언약의 관계의 틀 안에서 아낌없이 그들을 용서하십니다. 아, 그렇다고 그것이 그분께서 거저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분은 자신의 종이 지은 죄를 위하여 자신이 그의 피의 대가를 기꺼이 지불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는 무료이지만 그분께서는 엄청난 대가를 통해서 이르러 오는 결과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얻은 구원은 값없는 은혜가 아니라 정말로 값비싼 은혜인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심으로 얻어진 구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여기서 말하는 허물이란 우리가 죄를 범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특히 그 뜻에는 넘어짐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이처럼 매일의 삶을 통해서 죄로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이 허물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사도 바울은 죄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마르티아, 즉 우리의 본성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이기적인 내 자신을 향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에베소서 이 장 이 절과 삼 절을 통해서 각각 허물과 죄의 결과를 말합니다. 그는 우리의 죄로 넘어짐을 통해 우리는 불순종의 아들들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본성적인 이기적인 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에베소의 성도들 그리고 오늘 우리를 가리켜서 그 허물과 죄로 인해서 죽게 된 자라고 우리의 상태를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죄에 대한 책임을 한마디로 정의합니다. 그것은 사망입니다. 이 사망은 육체적인 죽음의 궁극적인 원인이 되는 영적인 죽음과 육체적인 죽음으로 말미암아 맞이하게 되는 영원한 죽음이 포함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죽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스스로는 절대로 구원할 수 없는 매우 연약한 존재들인 것이죠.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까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들인 것이죠. 이러한 죽은 자들을 위하여 생명 되시는 예수님께서 오늘 나타나셨습니다. 그분은 값어치 없는 우리를 위하여 그분의 값비싼 보혈을 흘리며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주님의 값비싼 은혜를 두 가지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속과 죄사함, 즉 용서입니다. 예수님의 은혜의 핵심은 구속, 곧 죄사함의 축복입니다. 당시 에베소에서는 자유인들이 노예로 팔려갈 때 누군가가 값을 지불하게 되면 그는 노예의 신분에서 벗어나 다시 자유인의 신분이 되었습니다. 이때 지불되어지는 그 돈을 속전 또는 구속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속량이란 즉 속전, 구속을 지불하고 노예를 다시 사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주님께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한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신 이유는 우리가 첫 언약 때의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첫 언약, 즉 법조문에 쓴 우리의 죄의 증서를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그분의 보혈로 못 박으셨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의 문서를 위하여 지불하신 그것이 바로 구속, 즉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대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지금 베드로는 우리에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해서 지불된 그 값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원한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지불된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즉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그 값이 지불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영원히 지불되었고 용서되었다라고 주님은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죄가 용서되었다라는 것은 그 죄 자체가 모두 없어진다라는 것 또는 죄를 짓지 않게 된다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제시한 죄사함이란 단지 죄로 말미암는 책임을 지지 않는 상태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하는 생애를 반드시 살아야 합니다. 즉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된 영적 관계 가운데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지는 용서를 받고 우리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할 수 없지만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주님을 찬양하는 생애를 살게 되는 것이죠. 앨리스터 맥그라스는 그의 책 십자가란 무엇인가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구속받는다는 것은 대상이 아닌 사람으로 대접받는 것이다. 그것은 땅의 노예가 아니라 하늘의 시민이 되는 것이다. 맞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주님의 구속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모든 죄들이 속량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죄의 노예로 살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이제 우리 주님은 우리를 하늘에 속한 자라고 그분의 자녀이며 시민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시여, 여러분들의 모든 죄는 값으로 환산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하게 되었습니다. 그 값비싼 은혜를 우리 주님은 값없는 은혜로 우리에게 나누어 주고 계십니다.
오늘 그 값없는 은혜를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되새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거하지만 하늘에 속한 주님의 자녀로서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시대의 소망 칠백오십삼 페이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 우리 모두의 죄가 놓였다. 우리를 율법의 정죄에서 구속하시려고 그분은 범죄자로 헤아림을 받으셨다. 아담의 모든 자손의 죄가 그분의 마음을 눌렀다. 불법으로 인하여 생긴 죄에 대한 하나님의 불쾌하심, 곧 그분의 무서운 진노가 당신의 아들의 영혼을 전율하게 만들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온 생애를 통하여 타락한 세상의 아버지의 자비와 용서하시는 사랑에 대한 좋은 소식을 전했다. 죄인들의 괴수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시는 것이 그분의 과제였다. 오늘 우리 주님은 죄인들의 괴수가 된 우리를 그분의 자녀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인으로서가 아니라 하늘의 시민으로서 그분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시여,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값비싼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 값비싼 은혜, 그것을 값없이 주시는 주님을 오늘 찬양하며 우리의 모든 생애가 그분을 나타내는 생애가 되길 소망하며 오늘 모든 교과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서 교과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넘치는 보혈, 그리스도의 넘치는 은혜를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위해서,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희를 위해서 주님께서 그리스도의 보혈을 흘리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가 그 주님의 구속에 넘치는 은혜를 깊이 묵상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생애가 하나님의 그 값비싼 은혜를 나타내는 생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저 하늘에 속한 생애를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모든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 안에서 응답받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생애 생애마다 넘치는 그리스도의 은혜의 발자취가 따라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축복하시며 오늘 하루 또 주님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